네, 안녕하세요. 요새 또 이제 그 러시아가 핵 위협을 가하니까 뭐 핵무장하자라고 또 이 홍준표 같은 그런 유형의 인간들이 정치인 중에서 튀어나오고 시민판에서도 그 얘기가 되고 좀 황당해가지고 이거 완전히 쓸모있는 바보들의 행진이에요. 그런 담론은. 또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항상 하듯이 항모나 함재기도 쓸모있는 바보들이 하는 소리가 돼요. 그래서 이런 난잡한 판에서 오늘은 조금 더 나가서 카이가 몸 조심해야 된다. 카이가 중심 잘 잡아야 된다. 정신 차리셔라, 카이. 신임 경영진도 들어왔는데 거기까지 이야기를 한번 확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세뇌탈출 잘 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통상 늦게 붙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일단 쓸모있는 바보, useful idiot라는 단어죠. 이거는 이제 좌파 쪽에 그 좌파들이 스스로 썼어요. 또 좌파를 비판하는 사람들도 썼고. 이거 누구를 어떤 사람을 가리키냐? 자신의 언행이 공산혁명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모르고 민주주의, 인권, 민족, 평화 등 이른바 대의에 취해 움직이는 자들이에요. 그런 대의를 떠들고. 그래서 이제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The road to hell is paved with goodwill 이라는 서양 속담이 있어요. 레닌이 잘 인용했습니다. 서양 속담입니다. 레닌의 말이 아니라. 이건 결국 뭐냐면 좋은 동기, 선의를 가졌는데 결과는 최악이 나온다는 거예요. 최악의 결과를 일으키는 그런 행동을 한다. 이게 이제 그 유리 베즈메노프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지식인적 간첩, 그 KGB 요원입니다. 이 사람은 1970년에 캐나다로 귀순한 사람으로 좋은 책과 글을 많이 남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KGB 안에서 쓸모있는 바보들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배웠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소련이 아름답다는 이상주의적 믿음을 가진 좌파들, 그러한 이상주의적 믿음을 가진 쓸모있는 바보들은 실상을 알고 환멸한 다음에는 가장 지독한 적이 되곤 한다고 KGB에서 배웠다. 그래서 KGB는 이런 쓸모있는 바보들을 정치 창녀라 규정하며 절대로 깊은 관계를 맺지 말라고 가르친다. 그보다 훨씬 더 고급진 프로를 포섭하라고 가르친다. 좌파 교수들, 시민운동가들은 사회를 혼란을 일으켜 국가를 전복시키는 국면에서 쓰고 버리는 패라고 가르친다. 이 자들은 너무 생각이 복잡한 자들이라고 가르친다. 이 자들은 막상 혁명이 성공하면 그중 일부는 속이 뒤틀려서 직접 권력을 장악하려 시도한다고 가르친다. 그러나 결코 성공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놔야 한다고 가르친다. 그렇게 이 자들이 날뛰면은 줄지어 벽에 세워놓고 총살할 수 있도록 만들라고 가르친다.
그게 유리 베즈메노프가 한 말입니다. 이게 쓸모있는 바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보기에 쓸모있는 바보들이 최근에 내걸고 있는 슬로건은 세 가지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그 밀리터리에 관해서는 하나는 핵무장해야 된다. 두 번째는 항공모함을 만들어 중국과 어깨 싸움을 하고 대양 해군을 해야 된다. 세 번째는 KF-21을 함재기로 만들어 항공모함 준비를 해야 된다. 셋 다 쓸모있는 바보 같은 이야기입니다. 왜 그것이 쓸모있는 바보들의 이야기인지 지금 그 근거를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충격을 받으셨겠지만. 자, 핵무장이 왜 쓸모있는 바보의 스토리냐? 우리가 핵을 무장한다는 얘기는 북이 핵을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의 핵 보유를 기정사실로 만듭니다. 북이 핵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라고 추정하고 확신하는 것과 그것을 국제관계상에서 기정사실로 만드는 건 전혀 다른 게임입니다. 그리고 북이 핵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핵무장해서 같이 공멸의 공포의 게임을 해야 됩니다. 대중을 공포에 질린 판단 마비 상태로 유도하죠. 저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 쟤는 지하방카 200m 안에 들어가서 숨어 있으면서 바깥에서 500만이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우리는 단 10만 명만 죽어도 충격입니다. 5만 명만 죽어도 충격입니다. 1만 명만 죽어도 충격입니다. 1000명만 죽어도 충격입니다. 따라서 핵을 핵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문재인이 그렇게 뒷다리 잡고 말렸던 KAMD 같은 걸로 막아야 돼요. Air Defense, Korea Missile Defense로. 그다음에 세 번째, 핵을 무장한답시고 진짜로 우리가 일방적으로 NPT를 탈퇴하고 핵을 무장하게 되면 우리는 숟가락을 놓게 됩니다. 전 세계에서 완전히 고립되고 우리가 수출 수입이 완전히 길이 막히고 난리가 납니다. 자, 러시아가 핵으로 위협한다. 분통 터지죠. 뭐 우리가 한마디 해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만에 하나 러시아 핵 위협에 미국과 유럽이 겁먹고 꼬리를 말면 우리는 핵무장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미국과 유럽에게, 나토에게 엄중하게 요구합니다. 러시아 핵무장에 겁먹지 마시고 살벌하게 우크라이나를 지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죠. 우크라 지원을 살벌하게 해라라고 얘기가 나와야 돼요. 결론이. 그리고 니들이 러시아한테 겁을 먹고 꼬리를 말아서 우크라 전쟁에서 손을 빼면 우리 핵무장할 거야. 상대방이 핵 가졌으니까 거기에 깨갱하네. 그럼 우리도 핵 가져야지. 별 볼 일 있냐? 니들이 얘기했던, 니들 잘난 그 열강들이 얘기했던 핵우산이라는 게 아무 의미 없단 소리 아니야?
이야기를 그렇게 가야죠. 홍준표스러운 사람들, 원유철스러운 사람들, 신원식스러운 사람들, 서경석스러운 사람들 아시겠습니까? 왜 그 얘기는 못해? 이 주장할 용기는 없지. 왜냐? 이 주장은 반러니까. 지금 지평에서 반러는 반중이니까. 대한민국에서 반중을 이 정도로 강하게 주장하면, 반러를 이 정도로 강하게 주장하면 정치적으로 불리하지. 그러니까 이 주장은 못하지. 비겁하니까. 이 비겁한 자들아. 그리고서 입 뻥끗하면서 핵무장합시다. 무섭습니다. 나라를 말아쳐 드십시오. 간첩 같은 자들. 비겁한 자들이에요. 말이 이렇게 나와야죠. 미국과 나토와 EU를 향해서 니들 말이야. 지금 만에 하나 지금 푸틴의 저 핵 위협에 겁을 내가지고 꼬랑지를 뒤에 엉덩이 사타구니 사이로 말아놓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늦춘다면, 약화시킨다면 우리는 핵무장을 검토하겠다. 오히려 우크라이나 더 지원해라. 이렇게 말을 해야지. 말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용기 있는 진실은 말 못하면서 그냥 사람들 겁에 질리게 공포에 질리게 핵이 이제 러시아가 핵을 들었습니다. 러시아보다 더 흉악한 김정일도 핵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핵을 무장해야 됩니다. 나가 죽어라 이 간첩 같은 자들아. 핵무장이 그래서 쓸모있는 바보란 얘기예요. 핵무장 주장이. 이야기 진짜 해야 될 건 못하고 엉뚱하게 하잖아. 간첩보다 더 간첩스러운 지도자들, 간첩보다 더 간첩스러운 우파, 짝퉁 우파 정치인들입니다. 전 사실 간첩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그런 주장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자, 항공모함에 왜 쓸모있는 바보이냐? 이건 뭐 대충 아실 거예요. 제가 하도 반대를 해서. 일단 하나만 확실하죠. 항모 하나인 그런 상황은 없어요. 항모 전단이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항모 건조합시다라고 하지 말라 이거야. 상대방이 그런 말하면 항모 전단 꾸미자는 얘기죠. 그럼. 네, 그렇죠. 상대방 그러죠. 지금 항모 건조비 중형 항모 가면 7조 들죠? 7, 8조 들죠? 아무리 싸게 해도. 네, 그렇죠. 그럼 항모 전단 하나는 얼마 들어요? 글쎄요. 항모 전단 하나만 갖고 돼요? 영국 보세요. 최소한 2개잖아요. 프랑스야 폼 잡는 애들이니까 빼고. 겉멋이니까. 전단 하나에 3, 40조거든요. 전단 2개면 최소 70조네. 인정하십니까? 그런 것 같네요. 그런데 중국의 A2AD 때문에 한반도 및 그 인근 해역에는 항모 전단을 두게 되면 중국이랑 싸움하자는 소리가 돼요. 그럼 항모 전단은 원양, 블루 워터예요. 저게 대양이라고 하는 게 블루 워터를 영어로 대양을 블루 워터를 이제 대양을 블루 워터라고 부르고 그 번역어입니다, 사실은. 항모 전단을 원양에서 운영하게 되면 원양 장기 유급 휴가가 되네. 기름 엄청 떼면서. 한반도 인근에 항모 전단 둘 수 있는지 없는지는 딱 하나 리트머스 시험지 해보면 돼요. 뭐 보니까 항모, 네, 그거 운영하면 좋습니다라고 하와이에 있는 미국 해군 장성이 얘기했다라고 또 항모파들이 막 떠들었어요. 항모파 저기 그 간첩 같은 언론이 떠들고. 나 그거 보면서 웃겨서 기자 보고 물어야지. 아, 그렇게 좋은 것 같으면 미국 레이건호 우리가 일부 기름값 댈 테니까 서해 동해 붙박이로 박아주세요. 항모전단 하나 기름값 엄청 나오거든요. 아, 우리가 저기 한 1년에 한 5억 달러, 한 6천억, 7천억 될 테니까 항모전단 하나 박아주세요. 서해하고 동해. 그리고 최소한 서해 한 50일에 한 번은, 아니 1년에 한 100일은 서해에 좀 왔다 갔다 하세요. 미국 저거 받을 것 같아요? 미국이 못 받는 배를 왜 한국에서 하려고 그래? 미국 배 못 받아요, 저거. 돈 1조 줘도 못 받아요. 2조 줘도 못 받아. 미국이 한 번도 서해에 항모가 진입한 적조차도 없어요. 미국도. 나 항모를 얘기하는 자들이 항모 하나에 7조 듭니다. 중형 항모 7조 듭니다. 아니 왜 항모를 얘기하냐고. 항모 전단을 얘기해야 되고 항모 전단의 숫자가 몇 개인지 얘기해야 되고 그걸 서해나 동해에 박을 수 있는지 얘기해야지. 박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럼 미국을 먼저 설득해 보세요. 우리가 기름값 줄 테니까 레이건호가 이끄는 항모 전단 서해 동해 박아보라고 하면 설득해 보세요. 절대 안 박죠, 미국. 미국이 어느 정도입니까? 그 저기 중국 배들, 중국 전함들 쫙 떠 있는데 그 160km밖에 안 되는 그 타이완과 중국 본토 사이를 그냥 쫙 지나갔잖아요. 미국 구축함이. 그 정도로 미국이 겁이 없는 짓을 하는데 항모전단은 안 집어넣잖아. 웬만하면 요번에 아주 이외적으로 온 거죠. 5년 만에 온 거예요. 그 항모 이런 상황을 얘기를 안 하고 무슨 항모전단을 얘기 안 하고 주적은 중국이고 주전장은 한반도 및 인근 해역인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쓸모있는 바보, 간첩에 포섭당해서 뇌세포 꼬인 사람의 얘기죠. 중국을 견제하는 해군 전력은요, 세계 최강의 구축함, 호위함, 초계함, 초고속정, 무인 초고속정, 소해정입니다. 그리고 또한 세계 초일류의 공격원잠, 대형 무인 잠수정. 저 무인 잠수정 대형이 저게 보잉사의 오르카거든요. 그 오르카, 저게 범고래. 그 오르카의 말하자면 그 한국판 코르카죠. 코카, 코르카. 그 다음에 세계 초일류의 전함에서 운영하는 유인헬기, 무인헬기예요. 자, 이쪽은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공격 원잠을 우리가 한 10척, 저게 뭐 미국식의 아주 초일류는 아니더라도 영국 정도 수준이면 한 척에 한 2조면 짓거든요. 2조 이하면. 그러면 10척이면 20조. 그 다음에 저기 그 오르카가 저기 XLUUV, Extra Long Unmanned Underwater Vehicle. 자, 26m쯤 돼요. 저거 한 50척 하면은 저거 한 10조면 짓겠네. 그럼 30조 투자하면 그 다음에 중국은 힘도 못 써요. 저거. 저 서해 다 우리 거예요. 저렇게 되면. 꼼짝도 못 해, 중국. 저런 식의 비대칭으로 딱 막아야지. 뭔 짓 하냐고. 난 항모전단 얘기 안 해. 주전장이 서해와 한반도 인근이란 얘기 안 해. 그리고 대항해군 얘기하고, 아, 우리도 힘 길러야 됩니다. 이런 소리하고 쑥 해서 항모 하나 7조짜리 그냥 만들면 됩니다. 이게 사기지. 항모 한 척 7조짜리라는 건 그런 물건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건 뭐랑 똑같으냐면 큰 밥집에 가서 세트로 밥상 나오는 집에 가서 저기에 나오는 저기 청포묵하고 밥하고 저 시래기국만 따로 파세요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 그랬다가 밥 맞고 쫓겨나죠. 이런 얘기를 막 유튜브에서 떠들고 언론에서 떠들고 저기 민주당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떠들고, 난 그 뭐 저거는 간첩이냐 바보냐 아니면 둘 다냐. 그래서 지금 댓글 하시는 분들 그래도 항모 필요합니다. 오케이. 그렇게 말하시려면 저한테 세 가지로 하시고 댓글을 다시라니까. 첫째, 주적 중국 맞습니까? 둘째, 주전장 한반도 인근 해역 맞습니까? 셋째, 항모는 항모 전단인 거 맞습니까? 넷째, 항모 전단은 하나당 한 3, 40조 드는 거 맞습니까? 다섯째, 항모 전단은 두 세트 필요하다는 거 맞습니까? 여섯째, 중국의 A2AD 때문에 한반도 및 인근 해역에는 항모 전단 넣을 수 없다는 거 맞습니까?
아니, 그래도 하겠다 그러면 자산 팔아서 헌납하세요. 항모전단 기금으로. 국민기금 만드시라고. 그건 저는 안 말려. 자기 집 팔아서 지가 기금 만든다는데. 왜 남의 세금 갖고 그렇게 낭비하자 그래요? 국력을. 그러니까 간첩 같다고 제가 보는 거죠. 혹은 간첩의 속은 착한 쓸모있는 바보거나. 이제 말 막 할래요, 저 이거. 뭐 저 욕하시고 뭐 구독 끊으시든지. 할 수 없지 뭐. 자, 여기서 아까 이제 아까 해상 무인 헬기인데 이게 문재인 때 이게 죽었어요. 이게 저기 그 대한항공의 그 500MD 가지고 했잖아. 근데 사실 500MD 같은 썩은 기종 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제대로 개발해야 돼요. 미국은 이걸 제대로 개발했다고요. 저게 미국의 MQ-8C라는 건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예. 적재 중량이 한 3톤 가까이 나와요. 저 중에 대부분이 이제 저거죠. 연료. 날개 회전 지름이 작습니다. 엔진 하나밖에 안 써요. 800마력 엔진 한 개. 즉 수리온이 한 4000마력 쓰니까 수리온의 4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이제 그 공중 체제 시간이 15시간이나 나와요. 그래서 이제 공중 체제 시간이 15시간이나 나와요. 엔진이 작으니까 기름을 작게 떼죠. 근데 재밌는 게 뭐냐. 얘가 무려 6100m까지 올라가. 이거 보고 제가 이 숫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파치 헬기가 한 5000m쯤 올라가잖아요. 그것도 한 6000m 올라가나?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우리가 수리온이 한 4500밖에 못 갈 거예요. 저게 많이 올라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속도도 별로 늦지 않아요. 260km. 그러니까 굉장히 컴팩트하게 작게 만든 거예요. 저 수리하는 사람들 옆에 사람 가서 서 있는 거 보면 사람 키보다 많이 높지 않아요. 제가 2m 한 20, 30밖에 안 돼요. 굉장히 작아요. 아주 컴팩트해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중국이라는 걸 상대로 삼면을 바다잖아요. 그리고 러시아도 있잖아. 그러니까 저거 잘 만들어야 된다고. 누가? 카이가. 기술 있나? 거의 와 있잖아. 근데 왜 카이 그거 안 해? 참 이상해요. 카이 그러니까 넋이 좀 빠져 있어. 지금 요새. 간이 좀 부어서 좀 넋이 빠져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카이한테 제가 그 좀 고가운 소리 좀 하려고 그래요. 대한민국 이런 거 만들면 좋다 이거예요. 1000마력 엔진 하나 가지고 아주 작은 엔진이죠. 그리고 아주 소형으로 동축반전 만들어라 이거지. 동축반전을 만들면 뭐가 좋냐? 조금 더 높이 올라갈 거예요. 제가 양력이 좋아져요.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 배 앉는 그 범위가 줄어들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날개가 한 70% 반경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먼저 본 동축 반전이 아닌 거 미제, 얘가 날개 회전 지름이 11.2m잖아. 그럼 동축 반전하면 날개 회전 그 지름이 한 7, 8m를 못 넘어요. 그러니까 작은 배에도 쉽게 앉고 배에도 여러 대를 앉힐 수 있죠. 공간이. 그래서 이런 거 잘 만들면 7000m 15시간 제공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아까요 6000m에서 280km, 반경 280km를 감시합니다. 6000m 올라가면 저 MQ8C가 예를 들어서 백령도 상공에 뜨면요. 청도에 있는 잠수함 기지에 다 보고 있는 거가 돼요. 그런데 7000m를 올라가면요. 7000m를 올라가면 반경 300km를 봐요. 한 20, 30km 더 봐, 반경을. 그리고 얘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얘를 변형을 하면 해병 상륙 공격 헬기의 파트너로, 해병대가 지금 상륙 공격 헬기 왜 바이퍼나 아파치는 말도 안 했어. 아파치로 말했으면 해병이 아파치를 샀을 텐데 또 바이퍼를 고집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바이퍼는 이제 단종되는 거거든. 아주 비싸고. 그러니까 이제 수리온을 가지고 해병 상륙 공격 헬기를 만든다 그러는데, 아, 쟤를 옆에 같이 채워서 먼저 쟤가 들어가는 거거든. 그럼 얼마나 좋아. 그리고 이제 마력은 수리온의 4분의 1이죠. LAH 2분의 1이에요. 1000마력이니까 아주 작은 거라고. 무장도 아주 아주 작게 하고, 그리고 저걸 갖고 있으니까 레이더나 센서를 잘 갖고 있으니까 지표면 관찰이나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저런 물건이 있다는 게 아니라 3천마력짜리 미국의 파라를 제가 따온 거예요. 그 파라를 1000마력으로 확 축소한 거를 하나 만들어 보자. 이미 다 기술 갖고 있지 않냐, 카이가. 카이 주도로 하나 만들어 보시오. 그래서 해병한테도 제시를 하고 해군한테도 제시를 하고, 아, 7천만 원, 7,000m 뜹니다, 이거. 기름도 안 먹습니다. 채공은 막 15시간, 18시간 나옵니다. 미제, 저기 MQ8C보다 훨씬 좋습니다. 아, 좀 이런 멋있는 게임 좀 카이가 뛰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이제 숨 좀 쉬니까. 카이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새 좀 행보가 원래 이제 문재인 안현호 라인이 저질러 놨던 거를 주워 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일을 펑퍼짐하게 벌려놨었거든요. 그 주워 담아야 될 거 아니야. 새 경영진 왔으니까. 그걸 주워 담아서 날을 세우지 못하는 거예요. 주워 담아야 돼요, 지금. 강 사장님 지금 주워 담으셔야 됩니다. 한번 보세요. 이거 이제 파라죠. 우리나라 육군이 침 꿀떡꿀떡 삼키고 있는 거예요. 저 엔진 전체 사이즈는 수리온보다 작아요. 수리온의 4분의 3이에요. 싱글 엔진이고. 그러니까 블랙호크랑 아파치보다 4분의 3이에요. 엔진 출력은. 잘 만들어 놔가지고 굉장히 잘 움직이죠. 저런 걸 그 파라보다 더 저걸 3분의 1, 엔진을 3분의 1 규모로 더 축소한 거예요. 1000마력짜리로 저거 하나 만들어서 각 함정에다가 배치하고 해병에도 앞장 세우고 육군에서도 앞장 세우는 무인 헬기로 한번 운영해 보자. 좋지 않냐. 그리고 다른 데도 수출 좀 하고. 저 기술 다 갖고 있어요. 거의 다 갖고 있어요, 지금. 카이. 아, 참 깝깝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에 KF-21 함재기가 제가 쓸모있는 바보다 그랬잖아요. 저게 왜 쓸모있는 바보냐면요. 일단 KF-21이란 비행기가 어떤 비행기인지 보셔야 돼. 쉽게 말하면 스텔스로 변형시킨 FA-18 슈퍼 호넷입니다. 엔진도 똑같아요. F414 400 슈퍼 호넷, 미국 미 해군 항공모함에 제일 많이 많이 지금 배치되어 있는 거, 한 지금까지 한 1000대 이상 만든 베스트셀러예요. 슈퍼 호넷이. 좋은 비행기예요. 지금 사진에 뒤에 깔려 있는 거. 엔진 두 발이고요. 우리랑 똑같죠. 구조가. 같은 엔진이고요. GE의 F414 400 엔진 쓰고 있고요. 즉 KF-21은 육상용 스텔스 형상 슈퍼호넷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시 이거를 함재기로 파생시키면 뭐가 돼요? 그냥 FA-18 슈퍼호넷을 스텔스 형상으로 바꾼 거가 되지. 즉 FA-18 슈퍼호넷과 KF-21 함재기 사이의 차별화 포인트는 스텔스 기체라는 거 외에는 없어요. 물론 우리가 뭐 전자장비가 좋다, 뭐 레이더가 더 좋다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미국이 그 전자장비 그 레이더 못 따라올 게 뭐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원래 더 잘했죠, 우리보다. 우리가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죠. 게다가 FA-18은 지금 현재 내부 연료가 24,000파운드 더 들어가고 항속도 조금 더 길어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기가 이게 FA-18 슈퍼호넷이야. 함재기예요. 얘를 육상용으로 바꾸면서 스텔스 기능을 해서 이게 그래서 육상으로 가면서 스텔스가 돼서 이게 KF-21이 된 거야. 얘를 다시 함재기로 바꿔오라 시켜. 그러면 얘가 함재기로 왔을 때 얘하고 얘 사이는 스텔스라는 것밖에 차이가 없어요. 그 정도 차이를 가지고 미 해군이 자기 물건도 아니고 우리 거 쓰겠냐? 안 써요. 만들고 말지. 이 차별화가 그 정도 가치가 있다면, 아, 그럼 롱마나 영국 공군이나 미 해군이, 영국 해군이나 미 해군이 제안하겠죠. 여기 저 고치고요. 아니 무슨 KF-21이 무슨 뭐 천하에 없는 아주 좋은 비행기고 뭐든 전부 뭐 만능 비행기 아니에요. 자기 용도에 맞게 잘 쓰면 되는 비행기예요. 근데 뭐 거기서 뭘 다시 함재기로 파생시켜서 지금 항모도 하지도 않는데 하지도 않아야 하고, 그러면 항모를 제대로 운영하는 나라는 미국과 영국 둘밖에 없어요. 프랑스 항모는 저건 뻥이에요. 제대로 운영하는 거 아니야. 항모를 제대로 운영하나를 보려면요, 원잠이 몇 척인가를 봐야 돼요. 항모를 따라다녀야 되니까. 항모와 원잠 사이의 비율은 보통 1대 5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원잠이 53척이나 되고요. 영국은 원잠이 9척이나 돼요. 프랑스는 원잠 1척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사기라는 거지. 프랑스는. 저건 그냥 무기장사 하려고 폼 잡고 나 미국 말 안 듣고 우리는 주권 국가야 하고 폼 잡고 다니는 애들이에요, 그냥.